그리고 예, 그러면은 2열 의자 예,
예, 이 의자가,
운행 모드로 하는 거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3열은 이 밑에 있고요. 예,
3열은 저기 아래에 있습니다.
안에 있고, 이게 3열입니다. 그래서 3열을 얘를 들어서 그냥 빼고 3열을 사용하면 되고요.
네, 3열.
얘는 여기다가 이렇게 건사하고 2열을 됐습니다. 아주 튼튼하게, 예, 2열이 장착됐습니다. 그러면 여기 끄떡도 없습니다. 뒷판이.
네, 반장님 앉아봐봐요.
네.
네, 저렇게 해서 뒷자리를 앉으시면 됩니다.
Let's go. 이게 고객분이 완전 작업 차량으로 사용해서 좀 차가 뭐 그래도 이제는 뭐 완전히 침상 가능한 이제는 차량으로 됐으니까, 예. 이렇게 저희들은 7인승까지 지금은 완성했습니다. 이제는 7인승까지 구조 변경 없다. 7인승까지 Let's go! No!
네, 7인승을 가진 고객님들 전화가 많이 왔는데요.
예.
이 모델을 참고하시고 구조 변경 없이 하고 싶으신 분들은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도 반장님 수고하셨습니다.
예, 감사합니다.